이번에 유튜브와 로블록스 협업 대회인 유크타 라이벌 슈퍼매치에 참가하게 된 코사장. 총 10명의 리더들과 함께하는 대형 로블록스 FPS 대결 대회이다. 5명의 팀원들과 함께하는 5대5 매치인데 리더들은 B그룹에서 2명, C그룹에서 2명을 서로 뽑아 마음에 드는 팀을 만들어 상대팀을 이겨서 본선에 진출하고 우승하면 되는 대회이다. 총 상금 6천만원의 대회에 수많은 대형 유튜브 크리에이터분들이 참가하셔서 서로 대결하는 꿀잼 보장 대회 되시겠다. 코사장의 팀원은 동희, 10B, 우이니, 퀸톨, 그리고 코사장으로 이루어진 5명의 팀으로 대회 우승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는 코사장인데,
그렇게 돼서 라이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저.
재밌겠다.
와.
네.
진짜.
저희랑 연습이 될까요?
총을 쏘는 감각만 익히면 되지 않을까요?
연습 상대로 짱 좋지 내가 또.
고기 방패.
자, 아무튼 그래서 이게 밸런스를 어떻게 나눠야 될까 하는데 이게 참 밸런스가 참 안 맞거든요, 여러분들.
애매하죠.
1대5 해야 돼, 1대5.
1대5를 내가 어떻게 해? <laughs> 1대5는 안 되고 2대3까지는 할만할 것 같은데?
1대5 괜찮다. 1대5 하자. <laughs>
오케이, 코아팀에 그럼 양치 줄게.
어?
양치 주자.
나쁘지 않아.
자, 일단은 3대3으로 해서 일단 자, 우리 팀 할 사람.
저요.
<laughs> 먼저 오는 사람 임자.
슬라이딩.
슬라이딩 빠른데?
슬라이딩.
길냥 너드까지. 길냥 너드까지.
<laughs>
야! 라장 절로 가세요. 길냥 너드까지. 아, 그래도 잠깐만. 야코랑 길냥이랑 바꿀게.
야코랑 라장이랑 바꿀게.
일단 한번 해보자.
우리 망했다. 이거 어떡하냐?
너도
맵은 뭘로 하죠?
맵은 대형 교차로로 갈게요. 와, 잠깐만. 라이벌 너무 오랜만에 하는데?
다 덤벼.
여기.
내 미니건이 불을 뿜을 거다.
뭐야? 죽었어!
팡.
어디야, 저기야.
뭐야? 짱 아픈데?
나의 미니건이 불을 뿜는다. 잠깐만, 우리 옆에 얘들아.
나 죽어.
도망가.
아, 겐지 뭐야?
뭐 암살자야, 코아.
어딨어?
나 1대1이다, 1대1.
아, 이 자식 봐라. 어딨어 하면서.
한 발 맞췄으니까 넘어가야지.
할 수 있어, 저격총.
점프!
이용!
아.
<laughs>
안 돼!
이거 어떻게 맞춰?
아니, 이거 무빙이 소용이 없는데? 그냥 다 따라오는데, 총이?
그러니까.
아니야, 우리 할 수 있어.
니네 뭐해? 나 혼자 2kill이잖아. 니들 뭐하냐고.
왜? 네, 피해량으로 따졌을 때 양치 잘못이 맞아.
왜?
아, 우리 팀이야.
<laughs>
맞아, 너네 팀이야.
내가 또 코아 뒤도는 거 있는지 확인할게.
야, 오른쪽에 코아, 오른쪽에 코아, 오른쪽에 코아, 오른쪽에 코아, 오른쪽에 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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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
양찌는 나랑 놀자.
미니건 슛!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슛! 미니건 슛! 아.
막아!
아, 잠깐만, 잘못했어 얘들아.
아니,
내가 코아 짱 많이 긁어놨어. 그냥 톡 치면 죽어.
코아 때려, 코아 때려.
어?
아, 와!
딸피 딸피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laughs> 우리 팀 두 명 뭐해?
야코 그냥 내 미니건에 그냥 가루가 됐어 방금.
오늘 바스티오 뭐 했었다?
됐다.
좋았다. 오케이.
바로 그거야, 길냥.
이게 나야.
그래, 바로 그거야.
이게 나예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핑 찍어주는 거 잊지 말고 우리 팀!
뭐야, 뭐 쏜다, 뭐 쏜다, 뭐야.
에너지건 별로다.
잠깐만, 야, 잠깐만, 얘들아, 여기 코아 있어.
<laughs>
어디야 어디야? 뭐야?
뭐야, 한 명 잡았어.
오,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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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
나 걷다가 죽었어!
<laughs>
탈.
양찌는 게임을 안 했어?
아니 나 걸어다녔는데 너드가 나 머리 맞췄어.
아니. <laughs>
<laughs>
아, 그랬어?
가만히 있었는데
그랬어? 아유.
와, 잠깐만, 나한테 맞았어.
<laughs> 맞아.
나 데미지 10 넣었다, 코아한테.
전기톱을 받아라.
이게 뭐야? 에너지 광산?
길냥 계속 쏴, 멈추지 말고 쏴란 말이야, 길냥.
쏘고 있어, 쏘고 있어. 뻥이야.
우와, 야, 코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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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아다,
양찌야 뒤져 이 녀석아.
두두두두두두두두.
코아다, 코아다,
<laughs>
이건 뭐야?
뒤에 코아다, 야, 이 코아다, 이 코아다.
코아 왜 저기 있어, 뭐야? 거기 우리 팀 지역인데? 이거 어떻게 해요?
보여주나?
어떻게 해요?
징징징징징 징징.
왜 안 터져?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얘네는 너무 연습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네?
아니야. 코아 어디 갔냐, 이거 근데?
어디 갔어, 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얘?
내 마음속에.
어디 있냐? 어? 그거 나갈래.
<laughs>
어딨어?
보였다.
아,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나 뭐해, 뭐해, 왜 안 쏴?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차! 차!
길냥 어디 있냐? 너네 시간초 이거 이러면 내가 이기겠는데?
이거 こうなれば遠距離から銃で狙うしかない。くらえ。そんな銃弾俺には効かない。何。
뭔 소리야?
겐지칼 뭐야?
<laughs>
내가 졌네. 이상하다. 내가 기습했는데.
야, 그 팀 무기도 한번 팀끼리 겹치지 않게 해봐.
우리 팀 돌격이랑 스나랑 이것저것 써보자.
또.
이거 옥상 좀 먹으면 좋을 것 같긴 해.
조심해!
딱! 내가 체력 많이 빼놨어.
그래, 잡았어. 응, 아닌데?
다 딸피, 다 딸피.
더러워.
나 피 짱 많은데?
다 딸피.
코아 뒤 잡았어!
뒤에 샷건.
코아 뒤 잡았어! 어지마 피 없어!
나이스! 역시 코아야.
어, 어떡하지?
잡아, 잡아, 잡아! 쏴, 쏴, 쏴!
Nice, nice.
머리를 밀란 말이야.
나와라! 몸을 보여줘라! 오, 뭐야!
어?
나 맞았어!
오,
우와, 반격 뭐야?
아니, 상대팀에 젠지가 있어.
겐지?
상대팀에 겐지가 있잖아!
우와!
어.
그니까 뭐.
나이스예요!
후!
막튕겨내.
나 데미지 잘 넣었는데? 코아만큼 했는데 나 코아랑 같은 급인데?
코아 형이 너무 잘해.
어, 뭐야, 데미지 엄청 많이 넣었네?
나이스, 나예요.
그럼 뭐해, 1kill도 못한 게.
어, 많이 넣었나 보네.
아니, 3 어시스트. 난 그냥 명품 조연이야.
샷건인데 어떡할 거지? 와,
오, 나이스!
빨리 잡고 도망갈 거라. 왜 장난쳐갖고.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지?
안 막히는.
오!
오오오오 반사한다.
오!
오, 지린다.
오!
雷の呼吸
어?
오! 전기타워!
一の型。霹靂一閃。
아!
와, 어떻게 올라가던 그리 구라치고 있는 걸 왠지 그럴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딨지?
아, 뭐야! 야, 너는 피일인데!
발사기 뭐야?
너도 피일인데!
발사기, 발사기 너무 아파.
내가 던진 거야!
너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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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다 죽어!
오른쪽 길냥! 나이스!
오! 깜짝이야!
<laughs> 너도.
다 쓸어버려 미니건으로!
아 아파. 뭐야?
이 녀석!
여기 뒤에 있어.
여기 숨어 있었지!
왜 뒤에 있어? 왜 뒤에 있어? 아 잠깐만, 나는 야 유탄 발사기.
나이스! 너도 딸피!
<laughs>
너도 딸피야!
야, 그거 유탄 발사기인데 진짜 아프다 저거.
아, 뭐야!
야 유탄.
와, 뭐야!
뭐야!
<laughs>
와! 야코가 갑자기 폭탄광이 됐어!
아니, 야코가 왜, 야!
유탄 발사기.
<laughs>
죽어라!
나의 미니건에 죽어라!
아, 많이, 많이 깎아놨어.
아 minigun
많이 깎아놨어.
니가 좋은데?
잡이 없네. 저 유탄 발사기.
나의 미니건에 죽어라!
와! <laughs> 아니, 우리 팀 뭐야? 아니, 길냥 이번에 각성했는데?
어.
아니, 길냥 나오랑 데미지 별로 차이가 안 나. 미니건 저거 봐봐.
아, 이게 미니건인가?
아, 야코도 양치보다 잘했는데?
어 나고.
아, 이거 황금 밸런스네요.
어.
아 유탄
미니가 너무 무서운데?
좋다.
미니건하고 유탄 발사기 어떻게 하질 못하겠다.
<laughs>
리벤지.
오!
위에서 쏴!
우와!
아 잠깐만.
우와! 우와! 우와!
아, 다
우와!
와,
살아났다.
와, 뭐야!
지렸다.
와, 이거 진짜 레전드 잘한다.
와 이거를.
내가 봤을 때 일단 <laughs> 다시 팀을 섞을까?
가루로 만들어주마.
미니건이구만.
<laughs>
<laughs>
가보자 가보자.
오늘 너무 먼데? 너무 멀리 있는데?
너무 먼데?
<laughs> 거리 전용이라서요.
저도 근거리 전인데.
한 명 보냈어.
너도 진짜 잘한다.
천천히 해, 라장.
응?
라장 죽이자.
오케이, 라장을 따야 돼.
당연하지.
아이.
라고 말하면서 코아를 쏴버리기!
<laughs> 나이스!
아, 저 피일인데.
오, 죽을 뻔했다.
왼쪽, 왼쪽!
아 너도 필, 너도
라장
나이스!
필이야.
죽이기.
둘 다 피일인데.
아이씨.
아.
그러니까
제가 진짜 크게 돌았거든요.
아, 그니까 아니, 어쩐지 안 보이더라고.
얼마나
<laughs>
어쩐지 안 보이더라고.
크게 돌았길래.
아, 라장 필이야? 죽어!
야, 필.
<laughs>
아, 얘들아, 아, 역전해보자, 역전해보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역전해보자.
딸피!
이런 거 하면 역전하는 거야, 역전하는 거야.
난 무조건 고지대지.
같이 가자고.
저기다, 너도 조심해야 돼.
우리 팀 특 저격총 안 지켜줌.
조심하. <laughs> 우리 팀 특 저격총 버림.
<laughs>
우리 팀 특 저격총 안 지켜줌. <laughs> 양식 컷!
아,
나도 컷!
도망가.
화염방사기, 씨, 진짜.
아!
뭐야, 나 혼자 남은 거 아니지?
혼자 남았어, 혼자 남았어.
거짓말 치지 마.
가자.
진짜야. 현실을 받아들여.
야, 40 박았는데?
야, 피 70, 70 박았는데?
나이스!
잡았다.
이대로 하나하나 올라가자, 올라가자.
그러고 있어.
코아 왼쪽에 있어.
나이스!
나. 오, 어, 안 돼, 잠깐만.
어, 씨, 무서워. 죽겠네.
어, 뭐야, 어디요?
어? 안 보이는데 아무도?
차, 차.
뭐야, 죽었어.
너 잡았어, 너 잡았어, 너도 잡았어, 너도.
나이스!
나 죽었어.
어, 너드가 잡혔다고? 안 돼, 잠깐만, 안 돼, 잠깐만.
저 뭐야, 정크랫.
어, 그래, 저 그래, 저래 잡았어.
나이스!
아, 와, 이게
우와.
이게 우리 팀.
역전을 당한다고?
오.
아니, 근데
코아 토 나오겠다, 야.
말도 안 돼.
<laughs>
코아가 너무 차력쇼한 것 같은데?
내 자세.
그니까.
1800 딜 넣었어, 1800.
1800, 야, 야.
토할 것 같은 양지야.
마음이 아파서 못 때리겠더라고요.
야, 양찌야, 너 받은 데미지가 1700이야.
어?
와, 잘
<laughs>
우와. 그러니까 내가 탱커 역할 했다는 거지.
막았다.
뭐라는 거야. 그냥 게임을 못했던 거지.
<laughs>
아무튼 아, 이게 연습이 될까나? 얘네들 상대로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연습도 해서 round robin 룰을 가진 예선 경기를 간 코사장은 같은 팀원의 10비님 버스를 야무지게 타버리고 그룹 내 순위 2위로 4강 본선에 진출 티켓을 얻은 것이다. 4강 본선은 영상이 업로드된 날짜인 오늘을 기준으로 내일 본선 경기가 펼쳐질 예정이니 코사장이 우승해서 편집자인 나한테 보너스 좋은 성적을 거둬올 수 있게 다같이 응원해주길 바란다고.